두 번째 키워드입니다. 박영진 선배가 웬일로 나에게 칭찬을 다한다. 넌 남을 돋보이게 하는 빛나는 존재란다. 곰곰이 생각해보니 굉장히 분하다라고, 네, 이번에는 빛나는 존재라는 키워드로 이야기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. 지금 사실 이 자리에서도 이 무대 위에서도 한 분에게 굉장히 빛이 나고 있습니다. 네, 정말 부인할 수 없죠. 네.
아니 근데 이거 <laughs> 여기서는 남을 돋보이게 하는 빛나는 존재이잖아요.
예. 예, 저거는 이제 다른 사람 얘기인 것 같고요. 누군지 모르겠지만 그 사람 얘기인 것 같고, 우리 김옥빈 배우님은 남을 돋보이기도 하지만 지금 이 현장에서 보면은 본인이 많이 빛나고 계시잖아요. 어땠나요? 현장에서 우리 김옥빈 배우님의 존재감 어땠나요? 누가 얘기해 주시겠어요? 네. 최무성 배우님 혹시 얘기해 주시겠어요?
하시죠. 네.
김옥빈 배우님의 존재감?
예, 일단
<laughs>
<laughs> 일단은 현장이 지금 군인 얘기라서 지금 제가 출연하고 있는 드라마도 그런데다가 1급도 군인 얘기라서 그런지 다 남자들만 많았거든요.
네네. 그쵸. 네네.
김옥빈 씨 좋죠. 이쁘시고.
<laughs>
예, 그 영화 끝 마무리 부분에서 같이 부딪혔는데 그날 굉장히 추웠어요.
네네.
근데도 촬영은 즐거웠습니다. 예.
추웠지만 네, 한파가 동장군이 물러갈 만큼 네.
예, 좀, 예, 그 군복 외투 없이 그냥 하나 입고 있었는데 그래도 즐거웠던 기억이 납니다. 예, 이쁘시잖아요.
에, 그럼요, 그럼요. 네.
빛나는 존재라는 일단 외모가 일단 좀 받쳐줘야 되는 게 있어야 될 것 같아요.
누구나 다 공감하는 이야기입니다.
네, 예, 예.
그것은. 네. 또 다른 분들은 어떠셨나요? 우리 김옥빈 배우님의 존재가. 네. 김병철 배우님. 네.
아, 예, 저는 참 아쉽게도 현장에서 같이 연기하는 장면이 없었기 때문에 현장에서 뵙질 못했습니다만 김옥빈이라는
아, 네.
인사 나누세요, 인사.
배우가
그럼 오늘이 몇 번째 만나시는 건가요?
<laughs>
혹시?
한 세 번, 네 번 정도.
네. 두 분 아직 굉장히 서먹서먹하시겠네요. 네, 네, 네.
네, 세 번째.
아, 세 번째, 네 번째.
네, 그렇습니다.
네, 네.
<clears throat> 만나 뵙지 못했지만 어딘가에서 김옥빈 배우님이 1급 기밀 시나리오를 보고 있다는 생각만으로도 어떤 서광이 저쪽에서 쫙 비춰오는 것 같은 어떤 그런 느낌?
보고 있는 것만으로도.
네, 네.
네.
아, 어디선가 나랑 같은 시나리오를 김옥빈 배우님이 보고 있구나.
그렇죠. 뭔가 연결돼 있다.
네.
빛과 나는 연결돼 있다.
우리는 하나다라는 느낌으로 뿌듯함을 또 갖고 계셨군요.
이런 느낌. <laughs>
나도 이렇게 얘기할 뻔했어.
네. 네, 그냥 이쁘다고만. 네. 주구장창 이쁘다고만 하셔서. 네. 근데 그것도 누구나 다 공감하는 이야기고요. 또 다른 분들은 어떠셨나요? 우리.
저 같은 경우도 아까 네네, 그러니까
아, 가장 많이 부딪히셨죠, 두 분이? 네네.
우리 이제 뭐 옆에 계시지만 이제 무성이 형이나 이 귀화 씨는 이렇게 옆에 있는 분들하고 내내 보다가 오아시스를 만난 느낌?
<laughs> 네, 저 두 분은 그럼 사막인가요, 그럼?
눈이 깜짝 놀래가지고.
네.
아니 맨날 보는 분들이 저분들하고 보다가 옥빈 씨 보니까 네.
네, 네. 네, 네.
일단 말투가 부드러워져요. 네, 말투가.
네, 네. 왜 또 군인 역할이시니까 그 딱딱한 분위기에서 연기를 하다가 그 영화
홍일점 오늘도 홍일점 코디네이터 칭찬해줘야 돼.
네.
홍일점.
<laughs> 네.
네.
이제 수다 본능이 이제 스물스물 올라오고 계시네요.
<laughs> 아니 아닙니다, 아닙니다.
네, 네.
진지한 영화인데 너무 진지할까봐.
네, 네. 아, 좋습니다. 아주 좋습니다. 네. 최귀화 배우님도 마지막으로 우리 옥빈 배우님의 존재감 얘기해 주시죠. 네. 어땠는지.
아, 뭐 옥빈 씨는 그 전부터 너무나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배우였고 꼭 한번 해보고 싶었던 작업을 해보고 싶었던 배우였는데 일단은 그 악녀를 같이 찍고 다녔었어요.
네.
그래서 저기 가서 막 사람 치고 패고 막 <laughs> 때리고 다니다가 그 느낌을 갖고 우리 하이라이트 마지막 장면을 찍는데 오셨더라고요.
어마어마했죠. 네.
눈도 막 내리는데 근데 어떤 그 포스가 좀 느껴졌어요, 사실. 굉장한 클라이막스였는데 진짜 존재감, 저 말이 정말 맞는 것 같아요. 현장에서 봤을 때 그 현장에 같이 있는 어떤 그것만으로도 굉장히 존재감이 빛나지 않았나 싶습니다.
아, 정말 대단했던 것 같습니다. 누군가에게는 정말 오아시스 같고 누군가에게는 만나지 않았지만 정말 우리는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만으로도 뿌듯함을 주고 누군가에겐 그냥 주구장창 정말 예쁘다라는 느낌이 들게 하시는 우리 김옥빈 배우님 정말 존재감이 대단하신 것 같아요. 이젠 정말 믿고 보는 배우 김옥빈이 아닌가라는 느낌이 드는데요. 그렇게 본인이 사랑을 많이 받고 있다는 느낌이 현장에서 좀 드셨나요? 네.
네, 많이 챙겨주셨어요.
많이들 챙겨주셨군요.
네.
또 네, 감독님을 비롯해서 많은 배우분들이 챙겨주셨던 걸로. 네. 아, 그럼 계속해서 다음 세 번째.